함께 좀 지켜보면서 아까 말씀하신 우리 국민들의 가장 세계에서 앞서가는 이러한 대응 태세 바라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방이 다 차가지고 제가 외출 준비를 거실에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네.
어쩔 수 없죠. 안방도 다른 방도. 그래서 저는 이 거울 앞에서 10분 만에 외출 준비를 해보겠습니다. 자, 이제 옷을 갈아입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쫄바지에 검정 폴라에 제가 좋아하는 청남방을 입고 가디건을 입고 외출해 보려고 해요. 밖이 비가 좀 와서 좀 싸늘할 것 같긴 한데 일단 한번 입어볼게요. 입어보고 제가 순간순간 왔다 갔다 해볼게요. 어떻게 변화되는지 여러분 기대해 주세요. 짠! 자, 나와보세요. 제가 지금 살이 엄청 많이 빠졌어요.
그리고 이것도 이거 아직까지는요 정확한 감염 규모는 좀 더 조사가 필요한 상황이에요.
자, 짜잔! 물론 이렇게 입고 출근하지 않습니다. 이렇게 입어도 괜찮죠, 나름. 하지만 자, 쫄바지에서 자, 이제 폴라티를 입고 와볼게요.
31번째, 31번째 확진자와 함께 신천지 대구교회에서 예배를 본 걸로 확인이 됐거든요.
표.
대구시 보건당국의 브리핑 내용 한번 확인해 보시죠.
너무 시끄럽다. 조금 더. 야, 이거 누우셨다. 따뜻하다. 자, 여러분 깜짝. <laughs> 짜잔. 와, 통아저씨다. 통아저씨. 자, 잠깐만요. 이제 보여요? 이렇게 해야 보이나? 청카바를 이렇게 입고요. 살짝 여며줘야 돼요. 보이고 있는 건가? 청카바를 이렇게 살짝 입고요.
자, 이렇게 입고 외출을 할 생각입니다. 어때요? 괜찮습니까, 여러분? 잠깐 병원 갔다 올 거니까요. 괜찮은 것 같죠? 나쁘지 않죠? 이렇게 하면 보이나? 자, 하여튼 이제 얼굴에 로션을 한번 발라볼게요. 엄청나게 오래 돌아가네. 로션을 좀 바르고, 전 항상 옷을 다 입고, 그쵸? 또 핸드크림인데 막 얼굴에 바른다. 그래도 예의상 수분크림으로 바르고. 아직 5분이 안 됐어? 여러분과 저만 아는 립스틱. <coughs> 이만큼만 해도 충분히 예쁘지 않습니까? 공주병인가요? <laughs> 자, 외출 준비 끝났습니다. 5분하고 제가 안 끊었잖아요. 5분, 한 6분 만에 외출 준비 끝! 저는 이제 병원으로 출발! 퓨. 할게요. 자, 이렇게 입고 머리는 역시 빗지 않아요. 이렇게 입고 양말 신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안녕! 안녕! 안녕!